나도 우와.
고무치가
HI HI.
왜?
이것은 이 녀석
여기가 안 나.
잠깐만, 잠깐만.
또티. <laughs> 야, 이쪽 봐주세요.
빨리
자, 간장 빼빼로 주니까 맛있죠?
잠시만요. 네.
이쪽을 봐주세요. 내가 봐야 되나?
잠깐만.
아아, 아파라.
이거 한번 공격하면.
<laughs>
알아.
저기요, 거기가 방송 찍으세요. 거기가 방송 찍으세요.
아, 야, 알았어, 알았어.
거기가 방송 찍으세요. 아니면 찍지 말던가.
가자.
마인크래프트다. 아, 저기요, 빨리 갑시다.
뭐?
빨리 갑시다.
칼 내놔. 말 안 들으면 두드러 패게.
알겠어?
네,
알겠어, 저기?
같이 인사해야지.
가자. 메롱, 메롱.
얘 어디 갔어?
아! 도망가자!
너 어디 갔냐?
나 여기.
왜 글로, 아.
미로인가 보지.
너 어디 갔냐? 응? 야.
왜?
처음 한다면서. 어. 어. 야.
왜?
내가 분명 점프맵 없는 걸로 하라 했지.
잠깐 미안해.
길 만들어라, 이 녀석.
길 만들어.
같이 하고 이제 나연이도 이제 조금
어디 보자. 레드스톤으로 해줄게.
아, 짜증나.
유치원
잠깐만.
좀 잘 챙겨주고
나 크리에이티브구나.
뭐야?
키 더 높아져 있지, 알겠지?
그래서 에메랄드 블록으로 해줄게.
이제 훨씬 더 높아져 있다.
짠.
이제 다 없어졌다.
한 칸 점프는 할 수 있지?
없어.
다 없어졌어요.
<laughs> 헤랏.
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뭐? 방금 야.
난 할 수 있어.
그렇지. 은채야, 은채는 빨리 해서 나연이보다 높아지자, 알겠지?
나도 내려주세요. 아니야. 잠깐 점프는 할 수 있을 거야. 아마도.
그건 아마도고.
나연이가
이걸 렉길이래, 잠시만.
내가 더 높아지자, 알겠지?
오, 나 죽을 뻔했다.
원장님,
아니야, 은채도 저보다
이걸 렉길이래. 나는 옆쪽으로 가볼게.
원장님,
뭐하러 그렇게 어렵게 하냐.
언제 쉬는 날이에요? 내일 쉬는 날.
알겠지?
내일 쉬는 날이에요?
선생님 내일 쉬는 날이에요?
난 다 버려. 다 버릴 거야, 난.
아니. 맞아. 아니야?
야, 너 솔직히 말해라.
뭐가?
여기 아니지?
아니.
모르냐, 너도?
여기일걸? 잠깐만! 야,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
왜 거기 뭐 있는데?
여기 낭떠러.
아,
잠깐만.
나이스.
어디야?
넌 거기서 흙 파고 있냐? 아니구나.
어디 있어?
이 세상에 좀. 아, 죽이지 마라.
안녕. 여기. 계단 있네. 올라가 보자.
네.
바이.
나 왔다.